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초코칩 쿠키예요. 네, 제가 오늘 영상을 처음 찍는데요. 제가 오늘은 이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무슨 액체괴물이냐면 바로 이 핑, 이 그 루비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 누구나 다 아시는 방법이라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 이름만 제가 지었지 사실은 뭐 누가 지었는지는 잘 모르고요. 출처 누군지 모르고요. 제가 방금 만들어서 손에 조금 묻은 게 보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거 아까 만들, <clears throat> 만들 때 묻은 거고요. 지금 제 목소리가 이상한 점 죄송합니다. 네, 일단 이거는 손에 조금씩 묻긴 묻어요. 근데 그렇게 많이 묻지는 않고요. 흐르기도 짱이고 랩도 진짜 잘 되고 풍선 생명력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조금 있긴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고 가끔씩 묻어요. 가끔씩. 근데 제가 방금 어딜 나갔다 와서 조금 손에 묻을 수도 있어요. 저는 원래 액체 괴물을 만지던 손이어야지만 잘 안 묻거든요. 액체 괴물이. 여러분도 그러시잖아요. 네. 제가 좀 말이 길어졌죠? 자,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이렇게 만지는 건데, 여러분들, 다른 사람들 영상을 보면은 항상 빨리빨리 진행을 하더라고요. 이렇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 다음에 탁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음, 다음 영상부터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다음 주나 이번 주부터 학원을 다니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점은 죄송할 것 같고요. 계속 여여거리는 거 죄송합니다. 네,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 액괴는 잠시 이 통에다가 넣어놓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담아주고요. 이제 이 통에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물을 자신이 만들 양만큼, 어차피 양이 늘긴 느는데 마음대로 넣으시면 되고요.
음, 음, 물에 일 대 일 점 오 비율로 일 대 일 비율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 대 일 비율로 젤리괴물을 넣고 섞어줍니다. 여기서 잠깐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저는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라 저는 도구를 사용하고 오겠습니다. 그럼 이따 봐요. 한 말 안 해드렸네요. <clears throat> 전자레인지에 <clears throat> 삼십 초를 돌려도 되고 십오 초를 돌려도 됩니다. 하지만 삼십 초를 돌리면 완전히 다 녹여서 나오기 때문에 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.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죠. 삼십 초를 돌려서 이렇게 완전히 다 녹여주었고요. 어, 완전히 다 <clears throat> 안 녹았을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돌리시면 뭉치는 경우. 이거는 그냥 이렇게 계속 하시다 보면, 이렇게 계속 섞다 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기둥이 생기게 됩니다. 아주 얇은 물기둥이죠. 다음에 아야. 그 다음에 물풀을 준비하여 주세요. 제가 깜빡하고 준비물 소개를 안 했는데 젤리괴물, 섞을 것, 섞을 통, 물, 그리고 주성분이 피비에이인 아모스 물풀과 착풀 모두 다 됩니다. 전 아모스 물풀을 사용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아모스 물풀을 짜줍니다. 좀 많이 짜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이 통에 이분의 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분의 일을 넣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. 다시 말해서. 아까보다 조금 더 두꺼운 물기둥이 생겼고요. 또 계속 섞어주십니다. 섞어주면 얘가 완전히 이렇게 물풀 덩어리가 되면 안 되는데 제가 물풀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어쨌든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. 방금 만든 거를 뜨거워요, 얘가.
그리고 방금 만든 거라 얘가 손에 조금씩 묻어요. 방금 만든 액괴들은 다 손에 묻으니까 손에 묻는다고 악플은 하시지 않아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조금 투명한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. 랩도 되게 잘 되고요. 다음에 얘는 양이 적어서 안 되는데 일단 풍선도 잘 됩니다. 그리고 아까 만든 이 액괴를 여기다 섞어보도록 할게요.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었으니까 같이 섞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음, 더 좋은 액괴가 탄생하고 있는 이 기분 너무 좋아요. 이 액괴는 손에 묻는 게 좀 단점이고요. 잘 흐르기도 하고 풍선은 잘 못하는데 바닥 풍선 되게 잘 돼요. 양도 많고 투명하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초코칩 쿠키였고요. 음, 이 액괴 만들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